청렴한 김영춘에게 맡겨주십시오. 부산을 제대로 일으킬 경제시장 김영춘에게 부산 대발전을 이룰 기회를 주십시오, 여러분.
1번 김영춘, 정직함과 뚝심으로 부산을 찾은 게 김영춘 말고 또 누가 더 있는 게 부산 가나가나 그래 너 부산 김영춘이야. 그래 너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아있냐. 김영춘, 김영춘이야.
아, 오랜만이다, 면도. 잘 지내시는 게. 우리 민주당 바울이고 당당장이 360을 요즘 수고하고 있습니다. 고생 많죠?
1번!
1번!
네, 하나, 둘, 셋.
자, 포테이토. 하나, 둘, 셋. 그거를 2,000원짜리 한 봉, 3,000원짜리 두 봉 이래서 두 개로 주고 있어. 2,000원짜리 내가 갖고 가고, 3,000원짜리는 기장에 주고 가고.
자요 3,000원짜리 한
기장거.
하나 더 넣었어요.
고맙습니다.
2,000원짜리도 하나.
요건 내가 먹고 싶어서 갖고 가는 거.
정직해서 선택하려고.
아, 그래.
요것도 하나 더.
1번 김영춘.
감사합니다. 잘 먹게.
김영춘이야. 부산이 달라지게.
목도 좀 보호하고 좀 살살 이야기하고. 목 다 가겠다.
김영춘이야.